칠오 삼십오, 칠팔 오십육, 육오 삼십, 육팔 사십팔.
정답은 사천사백팔.
일팔 영팔, 일팔 영팔, 이팔 십육, 이팔 십육.
정답은 천오십육.
사팔 삼십이, 사삼 십이, 팔팔 육십사, 팔삼 이십사.
정답은 삼천구백팔십사.
구오 사십오, 구육 오십사, 팔오 사십, 팔육 사십팔.
정답은 오천사백팔십팔.
삼육 십팔, 삼이육, 구육 오십사, 구이 십팔.
정답은 이천사백십팔.
칠일은 칠, 칠육 사십이, 일일 영일, 일육 영육.
정답은 천백삼십육.
오육 삼십, 오삼 십오, 사육 이십사, 사삼 십이.
정답은 삼천사백이.
구오 사십오, 구일은 구, 삼오 십오, 삼일은 삼.
정답은 사천칠백사십삼.
오사 이십, 오사 이십, 삼사 십이, 삼사 십이.
정답은 이천삼백삼십이.
오 이십, 오일은 오, 이이는 사, 이일은 이.
정답은 천구십이.
구구 팔십일, 육구 오십사.
정답은 팔천육백사십.
오육 삼십, 오구 사십오, 일육 영육, 일구 영구,
정답은 삼천오백십구.
육육 삼십육, 육구 오십사, 칠육 사십이, 칠구 육십삼,
정답은 사천육백이십삼.
육칠 사십이, 육팔 사십팔, 일칠 영칠, 일팔 영팔,
정답은 사천칠백오십팔.
칠오 삼십오, 칠오 삼십오, 삼오 십오, 삼오 십오.
정답은 사천십오.